주말에 어디갈까? 오늘은 신설동, 이화동, 동대문 나들이를 가볼게. 우선 가장 먼저 간 곳은 신설동 풍물시장이야. 빈티지 감성 폭발, 골동품부터 옛날 교복, 추억의 게임기까지. 마치 시간여행 온 느낌이야. 옛날 드라마 소품 속에 들어온 것 같달까. 구경만 해도 재밌고 진짜 득템 가능성 백 퍼센트. 잊고 있던 어린 시절 추억이 하나둘 꺼내지는 마법 같은 곳. 아이들과 함께 오기보다는 부모님과 오면 더 좋을 곳이야. 풍물시장 옆 빈티지 안경 소품점에 가볼게. 풍물시장 옆 골목에 이런 곳이 있다니. 빈티지 안경, 옛 감성 뿜뿜한 다양한 안경들이 가득해. 완전 보물찾기 하는 기분이야. 거의 대부분 가격은 삼만 원이니 참고해. 사진 찍기에도 딱 좋은 공간, 안경 골라서 인생샷도 찰칵. 점심은 신설동 맛집 킹수제만두. 일단 군만두, 바삭바삭 겉바속촉, 한입 깨물면 육즙이 팡. 그리고 여기 시그니처 메뉴 중 하나, 바로 마파두부. 두부가 말랑말랑, 매콤 짭짤한 마라소스가 입에 착착 붙어. 밥이랑 같이 비벼 먹으면 와, 소리 절로 나올 거야. 다음에 간 곳은 일요일에만 열리는 서울 속 감성장터, 동대문 일요시장. 오직 일요일, 단 하루. 그래서 더 특별하고 더 기대되는 곳이야. 어머 이건 사야 돼 하는 소리가 절로 나와. 구경하다 보면 시간 순삭. 일요일에 동대문에 오게 되면 산책 겸 쇼핑하러 와보길 추천해. 도심 속 숨은 힐링 스팟 낙산성곽길. 서울의 옛 성곽을 따라 걷는 진짜 유니크한 산책 코스. 오르막이 조금 힘들지만 올라갈수록 펼쳐지는 서울 view에 감탄이 절로 나와. 카페개뿔. 이화동 벽화마을 꼭대기, 진짜 가장 높은 곳에 자리 잡고 있어서 경치가 말도 안 되게 좋아. 서울 시내가 한눈에 쫙 내려다 보이고 통창 view의 감성 제대로. 여기 창가 자리 앉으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커피 마시게 돼. 카페도 예쁘고 경치도 좋고 진심 강추해. 이번 주말 가족나들이 여기까지야. 다음에도 또 재미있는 장소로 돌아올게. 안녕.